경인방송 에프엠 구십 점 칠 메가헤르츠 굿모닝 인천 이도형입니다. 박상병 시사평론가, 김은경 인하대 초빙 교수와 함께 하고 있습니다. 앞서 평론가님 아까 뽑아온 말말말 있잖아요.
네.
김옥균 얘기. 그러니까 그 얘기는 어, 다시 말씀을 아까 정리해 주시다가 끝났는데 한동훈 후보가 김옥균이 될 수 있다.
아, 네. 네.
그 얘기는 삼 일 천하니까 일단은 득세를 해야 되니까 당대표는 되는데 되지만 그 효과는 오래가지 못하고 윤석열 정부 윤 대통령의 그대로 갈 것이다. 뭐 그런 얘기입니까?
저는 김재섭 의원은 자꾸 한동훈을 끌어내려고 하는 사람들이 얄밉겠죠.
그래서 그렇게 얘기한 거다.
어, 그래서 화나서 그런 얘기를 했고 또 실제로 뭐 그렇게 될 가능성도 있지만 한동훈에 의해서 끝날 수가 있지만은 당대표가 당직자를 다 임명하고 그러니까.
예.
근데 좀 더 길게 보면은 누가 물러날까? 친윤계가 몰락할까? 아니면 한동훈이가 몰락할까? 저는 한동훈이가 몰락할 가능성이 더 높다는 거예요.
음. 예.
삼 일 차가 아니, 아니, 아니라 뭐 한 올해 안까지 과연 붙을 수 있을까? 또는 내년 중반기까지.
음.
그래서 한동훈이가 당대표가 된다고 하더라도 한동훈이가 임기 이 년을 채우기 어려울 것이다. 그래서 좀 약칭 그냥 삼 일 천하로 끝날 가능성은 한동훈 당신이 더 높다.
음.
저는 그렇게 봅니다.
예. 뭐 여당 전당대회는 끝났네요. 뭐 한동훈 뭐 대표 당선.
되고 삼 일 천하로 끝나고.
그 다음 어떠십니까?
저는 김재섭 의원이 한 얘기에 더 예, 공감을 하는데요. 한동훈 후보가 이번 당, 당대표 경선에 나왔다는 것 자체가 이미 윤석열 정부에 대한 국민의 심판이 필요하다고 저는 느꼈다고 생각해요.
예. 네.
결국 총선의 책임은 비대위원장이 아니라 대통령에게 있다라는 거에 대한 공감대, 보수를 지지하고 국민의힘의 이 를 지지하는 사람들조차도 그런 구도가 있었기 때문에 저는 후보로 나올 수도 있었다. 그리고 지금 지지율이 어떠한 악재가 터져도 지지율이 흔들리지 않는 것.
음.
결국에 그 근저에는 윤석열 대통령이 정말 잘못하고 있다.
음.
잘못하는 게 한두 가지가 아니다. 이런 지금 윤석열 정부로 계속 보수 정권을 끌고 갈 수도 없을 뿐더러 정권 재창출 어렵다.
예. 음.
그러니까 한동훈과 같은 사람이 나와서 당을 다시 재건하고 대통령과의 거리두기도 하고 그래서 우리가 다시 보수를 이렇게 세워야 된다. 이런 민심이 저는 밑바닥에 깔려있기 때문에 지금 문자 일십이나 지금 댓글팀 동원이나 뭐 이런 것들 여러 가지 정말 쇼킹한 일들이 나오는데도 불구하고 그게 지지율로 반영이 안 되는 거거든요.
예. 음. 예.
만약에 당대표가 된다고 했을 때 이미 이제 당대표의 권한으로 저는 친윤들을 정리할 수 있을 거라는 생각이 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친윤 쪽에서도 야, 한동훈이 당대표가 되더라도 삼 일 천하로 끝날 수 있게 우리가 또 지금 이 조작을 하려고 하는 거잖아요.
예. 음.
그런 전략을 프로젝트를 지금 만든 거잖아요.
예.
이게 찌라시 형태로 돌았다고는 하지만 저는 친윤들이 그 정도의 지금 불안감, 정말 한동훈이 당대표가 됐을 때 그 이후의 상황에 대한 준비를 지금 하고 있는 것 자체가 저는 당대표가 돼서 이 당을 정리를 하고 뭐 이, 이 친윤이나 이런 계파도 정리하고
음. 네. 음. 그러면은 뭐 한동훈의 세상이 올 수도 있다라는 얘기네요.
네. 그런데 지금 이 경선 과정에서 터진 뭐 문자 일십이나 뭐 이런 거는 그냥 욕먹고 끝나는 일이긴 한데 뭐 댓글 이 댓글팀 동원은 좀 저도 심각해 보여요.
만약에 이게 사실로 밝혀진다고 하면은 뭐 형사
네. 이미 지금 민주당에서 지금 물고 늘어졌고 이거는 그냥 넘어갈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예.
김경수 전 도지사의 드루킹 사건에서도 이미 형을 받았던 이 저희가 있기 때문에 어 저는 이런 이제 사법 리스크 때문에 어 당대표를 이 임기를 채우기는 어려울 수도 있겠으나 이 친윤 이 프로젝트에 의해서 한동훈 후보가 내려올 일은 없을 거다.
예. 네. 음. 네. 음. 음. 예. 없다. 두 분 얘기가 거의 비슷하신데요. 그렇
아니, 달라요.
다르죠.
아, 아 비슷한 얘기는요. 한동훈 후보가 대표가 된다.
아, 아, 그, 그거는 그렇죠.
대표가 된다. 네.
그게 비슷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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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아니 맞죠? 그런데 어, 그렇게 되면은 윤석열 대통령 경선이라든지 개입해가지고 바꾸려고 이런 거 없을까요?
있을 것 같아요. 근데 지금 우리 김은경 교수님이 이 한동훈 후보에 대해서 이렇게 전향적으로 긍정적으로 평가를 한다 처음 듣습니다. 제가 할 얘기가 없잖아요. 누구를 편들어야 돼요, 그래서. 아니, 참, 나, 그러니까 야, 우리 김은경 교수님이 하여튼 김은경 교수님 말씀에 저도 동의를 하는데, 그러나 아, 제가 예, 제가 느낀 거는 일단 경선까지, 그러니까 결선 투표까지 간다면은, 결선까지 간다면은 한동훈 장담 못한다.
음, 편들지 마시고 그냥 하실 말씀 하세요. 신경 쓰지 마시고 뭔 말 하든지 말든지. 예. 윤석열 대통령의 경선 개입 여부. 예.
왜? 윤 대통령이 있다. 윤 대통령이 A라고 하는 후보를 잘 되게 하기는 어려워요. 워낙 국민적인 지지가 안 좋으니까 못 되게 할 수는 있어요.
음, 음.
그게 대통령 권력의 막강한 힘입니다.
네.
검찰이 뭐 해서 기소하기는 어려워요. 제가 저를 봐야 되니까.
음.
근데 기소하지 않는 건 간단해요. 어, 별거 아니네? 기소 안 하면 불기소 처벌하면 돼요.
예.
공수 취하하면 돼요. 나경원이 부탁해가지고 하면 되지만은, 그래서 저는 어, 상황이 더 심각해지면은 윤 대통령이 결선 투표 정도에 가면은 개입할 가능성이 있다고 보고, 그거 별도로 별도로 대통령의 힘은요, 임기 말까지 여권 안에서 누구도 이기지 못합니다.
예. 음.
아무리 물 대통령이라고 하더라도 대통령 힘은 막강합니다.
예.
한동훈 정도 날리는 건 간단합니다. 한동훈이가 그런 대통령과 각을 세워서 이길 수 있다?
음. 없다.
쉽지 않다고 봅니다.
아니 근데 경 결선 투표까지 갈 걸로 안 보시는 겁니까?
안 갈 것 같아요, 저는.
그렇게 되면은
저도요.
네.
바로 한동훈 대표가 그냥 당대표로 직행한다.
되고 삼일 천하 준비하시라.
근데 말씀하신 대로 지금 살아있는 대통령 권력이기 때문에 그걸 당대표가 뭐 어떻게 하겠냐 이런 생각하죠.
예.
그런데 지금 대통령이 말 그대로 지금 대통령으로서 이 국민들의 어떤 지지나 응원을 받고 있나요? 일부 뭐 지지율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그건 국민의 전체의 어떤 생각이라고 좀 보기 어렵고 지금 이 당대표 전후 이후에도 터질 문제들이 굉장히 많아요.
예.
내일부터 또 탄핵 청문회도 있고 지금 대통령에게 있는 여러 가지 악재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어, 한동훈을 죽이기 위해서 뭔가 또 무리한 무리수를 둔다?
음.
그걸 국민들이 모를까요? 근데 그것까지 무시하고 대통령이 한다? 저는 뭐 아직까지는 탄핵 열차가 출발 안 했다고 하지만 그렇게 된다고 하면 정말 국민의 힘 안에서도 윤석열 대통령에 대한 탄핵 얘기가 나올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윤석열 대통령의 경선 개입이 쉽지 않을 것이다라는 얘기 하시는 거죠?
그렇죠. 네.
음, 알겠습니다. 어, 뭐 민주당 얘기도 해봐야 되니까 이게 지금 국민의힘 전당대회 후유증 이렇게 되면 뭐 끝나고 나서도 뭐 각종 뭐 계파 간의 후유증도 발생할 것 같긴 한데요. 국민의힘 전당대회 시끄럽잖아요.
네, 네.
뭐 한동훈 당대표가 되면 되고 나서도 시끄럽지 않겠느냐, 후유증 없겠느냐. 이,
어, 저는 그렇죠. 저는 한동훈 돼도 삼 일 채널 끝난다니까 한동훈이가 말씀드렸잖아요.
오늘 계속 그 얘기만 하시는 거예요.
끝이에요, 그게?
어, 삼 일 채널 끝난다. 시간은 딱 삼 일이 아니라 메시지로 그러니까 아, 삼 일이 아니라 뭐 한, 한 십삼 개월 갈 수도 있고 하니까 아무튼 끝난다는 거예요.
음. 예.
저는. 김웅 교수님 끝나지 않는다고.
그러면 뭐 그냥 한동훈 대표가 그냥 당대표 돼서 정리하네요. 그냥 일단 자기 음?
일단은 저, 자기 정리하면서 진영에 치, 치지만은 조금 더 길게 보면은 한동훈 본인이 날아간다는 얘기.
음, 그 자체가 후, 후유증이네요. 전반적인.
그렇죠. 네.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지금 국 당대표 경선을 하고 있는 게 맞는 건가 싶을 정도로 조용합니다.
음.
어, 뭐 이게 결과가 정해져 있기 때문에 이거는 어대명인가요? 어, 지금 민주당 당대표 경선 어떻게 진행되고 있습니까, 교수님?
지금 민주당이 당대표 지금 선거를 시작했어? 어, 라고 <laughs> 의문을 갖는 분도 계실 텐데 워낙 국민의힘이 이건 과열을 넘어서 정말 난장판이 되다 보니까 <laughs> 상대적으로 민주당의 당대표 선거가 조용하게 지나는 것처럼 보이고요.
예. 음. 예.
그리고 실질적으로 이제 오늘부터 이렇게 티비나 방송 토론 뭐 이런 것들 하더라고요.
예.
근데 아직 국민들의 시선이 워낙 국민의힘에서 이 막장 드라마를 쓰고 있다 보니까 시선이 그쪽으로 쏠려 있어서 그런 거지 그렇게 조용하진 않습니다.
네.
내부를 들여다보면. 그리고 이십삼 일까지 이제 당대표 국민의힘이 이제 진행이 되니까 정말 이 초읽기고 민주당은 팔월 십팔일이에요. 그러니까 시간이 아직 여유가 있습니다.
예.
그래서 이제 경선 레이스가 시작됐다.
음.
이렇게 보면 될 것 같고요.
예.
물론 이재명 대표의 단독 출마, 예, 전 대표의 단독 출마까지 나온 상황에서 이 삼 파전이 됐기 때문에 어차피 대표는 이재명, 예, 어대명의 이걸 좀 현재 깨기는 어려운 건 맞는 것 같지만 최근 여론조사를 이제 몇 개 보면 또 그렇게 김두관 후보가 이 지지율이 저조하진 않습니다.
음. 네. 예.
한 삼십 퍼센트대까지 나오는 또 여론조사도 있고요.
예.
그래서 이제 레이스가 시작이 됐으니 지켜봐야 된다. 그리고 어, 민주당의 소위 정신이라고 할 수 있는 이제 여러 가지 부분에서 김두관 후보와 이재명 후보 간에 또 이견이 있고 충돌도 있을 수 있어서 저는 어, 좀 이 민주당의 전당대회도 이제부터 시작이니 좀 관심을 갖고 지켜봐야 된다.
예. 음. 예. 지금 뭐 김두관 후보가 한 여론조사에서 뭐 삼십 퍼센트 나왔다는 얘기를 언급하셨잖아요. 그래도 뭐 어대명 아니겠습니까?
현재까지는 어대명이죠.
<laughs>
<laughs> 어대명이지만 과정이 또 저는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예. 아.
얼마나 또 다양한 민주당의 의견들이 나올지 또 당에 대한 앞으로의 어떤 방향으로 갈지에 대한 이런 얘기들이 나와야 되는데 좀 국민의힘처럼 이렇게 서로 비방 폭로 이런 전당대회로 가지 않을 거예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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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아, 오늘 데일리안 여론조사가 나왔거든요. 언급하신 지지율 조사에서는요, 김두관 후보가 삼십 점 팔 퍼센트, 이재명 후보가 사십오 점 오 퍼센트 나온 여론조사라고 말씀하신 것 같은데, 오늘 또 데일리안 보도에 나온 걸 보니까요. 데일리안 그리고 여론조사 공정에서 정례 조사를 했습니다. 이재명 사십이 점 칠 퍼센트, 김두관 이십사 점 일 퍼센트라 해서 민주당 당 차, 차기 당대표 적합도 생각보다 김두관 어, 후보가 많이 나오고 있는데요. 근데 이게 문제가 이제 뭐 국민의힘이라든지 민주당을 지지하지 않는 뭐 여론조사 이렇게 나오는데 이제 이거를 민주당 지지층을 국한해서 여론조사 하게 되면 거의 압도적입니다.
아,
팔, 구십, 팔십 퍼센트 이상가 지금 이재명 대표, 이재명 후보가 어, 앞서고 있는 건데요.
팔십 퍼센트. 예.
뭐 사실 뭐 경선은 뭐 당원들을 중심으로 전당대회가 이루어지는 거기 때문에 사실 이거는 뭐 그럴 것 같은데요. 평론가님, 이런 민주당 당대표 경선 과정 보시면서 어떻습니까?
네. 네, 저는 우선 이재명 대표의 정치 행보를 평가할 때 평가의 저는 목표가 차기 저는 대선이라고 봅니다. 자기 대선. 대선 후보로서 대통령이 되기 위한 것을 목표로 삼아가지고 평가를 하는 것이 맞는 것이지, 뭐 국회의원 앞으로 한 번도 안 하는 거, 당직자 누구를 임명하는 거, 뭐 당대표가 되는 거, 이건 이제 중요하지 않다고 생각해요.
예. 음.
그렇게 항상 평가해왔고, 그래서 저는 그 목적을 위해서라면 이재명 대표가 이번에 출마하지 않는 것이 좋겠다 말씀을 드렸고, 어, 결국 그래도 불구하고 출마했고, 또 이재명 대표가 자신의 당대표를 위해서 당헌 당규를 많이 바꿨어요.
음. 예.
어, 어, 이른바 당원들 비율을 더 높이고 또 국민 지지율을 국민들을 더 낮추고 뭐 등등 과정에서 어, 당헌 당규까지 바꿔가지고 자신에게 유리한 쪽으로 방향을 바꿔버렸습니다.
예.
토론회도 줄이고 이런 것들을 볼 때 지금은 국민의힘 시간이에요. 재밌잖아요. 김건희 여사 문자 나오고 또 폭로하고 뭐 또 댓글 부대 나오고 또 검찰한테 법무장관한테 공소 취소해달라 취하해달라 얘기도 하고, 그죠?
서로 폭로하고 나. 예.
아무나 할 수 없는 거.
재밌죠?
그러니까 이게 어때 처음 보는 일들이 너무 많다 보니까 민주당은 재미가 없어요, 이게.
예.
그런데 이제 민주당은 이런 상황 속에서 이재명 대표에 대한 피로감, 이재명 대표에 대한 거부감은 갈수록 클 수밖에 없다.
음. 음.
또 차기 한동훈 당대표가 되면은 이재명하고 치고받고 또 지긋지긋하게 싸워야 돼요.
예.
한동훈보다도 이재명 상처가 훨씬 더 커집니다. 한동훈보다도 이재명 상처가 훨씬 커질 것이고, 거기에 대해서 국민들은 제발 이 판을 좀 걷어내고 싶은 생각이 들 거예요.
예.
그런데 또 이재명한테는 사법 리스크가 있습니다. 다음에 대통령 선거 반드시 출마한다? 못할 가능성도 있어요.
음.
이럴 경우에 이 민주당은 어떻게 하느냐. 지금부터 준비를 해야 된다. 이재명 대표 당신의 능력을 보여줘. 뭐를? 정책 능력을 김두관이가 나왔어요. 전국을 돌면서 정책을 설명할 수 있는 기회가 만들어진 거예요. 그렇죠. 또 하나, 이재명 대표한테 이 당이 당신의 사당이야?
예.
아니에요. 오, 김두관 후보가 나와가지고 이십 퍼센트 살았네?
음. 예.
달라요. 또 하나, 이재명 대표가 당의 어, 사법리스크에 의해서 선거에 못 나와. 대선에 못 나와. 누가 있지? 오, 김두관 있네. 이런, 이런 포석에서 이번에 김두관 후보의 출마는 굉장히 어, 저는 전향적인 것이고 이십 퍼센트 후반 정도만 나온다고 하면은 저는 대박이라 봐요.
음. 예.
이재명한테도 또 당한테도 김두관한테도 당원들한테도 그것이 저는 관전 포인트라 봐요.
음. 예.
앞으로 이를 위해서 치열한 이번에 상속세 문제, 정여세 문제 가지고 또 지금 각이 형성되고 있습니다.
예.
굉장히 좋은 토론이 될 것 같아요.
음.
국민의힘과는 좀 차원이 다른 그런 정책 경쟁의 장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예.
이재명 후보도 그렇지만 김두관 후보도 나를 위해서는 안 나오는 게 예, 최선의 선택이지만 당을 위해서 나왔다.
예.
이 두 후보가 똑같은 맥락의 얘기를 했어요. 둘 다 당을 위해 나왔다는 얘기는 저는 지금 평론가님 말씀처럼 이 밖에서 볼 때 정말 일극 체제냐, 뭐 정말 이재명의 사당화가 된 민주당이냐, 뭐 이러한 비판에 대해서 이 전당대회 과정이 그렇지 않다.
음.
우리도 생산적인 다양한 의견들을 토론하고 또 그 과정에서 뭐 경쟁도 하고 또 뭐 갈등도 생기고 그걸 풀어가는 과정들을 저는 보여줄 거라고 생각하고, 어, 이재명 후보가 출마 선언을 하면서 말했던 이 먹사니즘 강조하면서 감세 화두를 또 직접적으로 언급을 했거든요.
음. 음.
저는 이 부분도 민주당 내에서 여러 가지 또 의견들이 나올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그래서 이게 뭐 다음 대선을 위한 어떤 뭐 화두를 미리 선점한 거다, 뭐 이런 평가가 나오기도 하지만 민주당이 또 저는 큰 숙제라는 생각이 들거든요.
음.
내부에서 다양한 생각들이 이번 전당대회에서 이 뭐 당원들을 중심으로 또 한번 얘기되는 과정이기 때문에 저는 그거 자체로도 전당대회가 의미 있고 또 지금 거대 야당이기 때문에 이런 민생 문제와 관련된 이 당 후보들의 얘기를 듣는 것도 저는 국민들한테 굉장히 중요한 일이다.
예. 음.
그래서 먹고 사는 문제, 지금 여당과 이 대통령이 놓고 있는 이 문제를 민주당의 전당대회에서 조금 더 어, 이 부각을 하면서 좀 국민들에게 이런 민생의 문제를 좀 알릴 수 있는 좀 그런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예. 음. 네. 네, 오늘은 뭐 시간이 많지가 않네요. 어, 각각 한 일 분 정도 내외로 요즘 여야의 전당대회를 보시면서 느낀 점 간단하게 소회 듣고 마무리하겠습니다.
네. 지금 민주당에서 이제 이재명 대표, 이재명 후보와 김두관 후보가 경쟁하는 것은 어, 국민들에게 던지는 메시지는 적지 않을 것이다.
예.
진짜 정책으로 한번 승부를 보여달라. 대안정당의 모습을 보여달라. 아, 종부세, 아 너무 많아 그거.
음.
종부세, 대한민국 종부세 내는, 내는 가구가 일 퍼센트밖에 안 됩니다. 그 일 퍼센트에서 너무 많다고 얘기하는 사람이 있어요. 또 상속세 그거 좀 줄이자. 상속세 고민하는 사람들은 삼 퍼센트밖에 안 돼요. 누가 이런 고민하느냐? 한동훈이 고민한 거 아니에요. 한동훈이 고민 아닙니다. 나경원 고민이 아니에요.
예.
이재명 후보의 고민입니다. 놀랍죠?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앞으로 논의가 될지 민주당의 전당대회 토론에도 좀 관심을 갖고 지켜보시자 이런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음. 예.
어, 국민의힘은 이제 얼마 안 남은 이제 막바지에 들었기 때문에 더 이상 뭘 기대하기는 어렵지만 최소한 당대표 선거 이후에라도 당이 다시 좀 다음을 바라보는 모습, 그리고 민주당도 이번 당대표 선거에서 정말 민주당스러운 모습들을 좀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음. 예. 어, 정치 맛보시죠. 오늘 이야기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두 분 출연해 주셔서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아, 지금.